디자인, 성능, 유지, 합리적인 가까지 동급 SUV 중 쾌적한 실내와 활용도가 높은 산타페 더 프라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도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차량 설명입니다. 산타페 더 프라임 디젤이고요. 이륜 원밀리언 등급입니다. 원밀리언 등급은 최상위 트림으로 없는 게 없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형식은 이천십팔 년, 등록은 이천십칠 년 사월에 등록이 되었고요. 현재 주행수는 칠만 사천칠백팔십삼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뒤 트렁크와 트렁크 리어 패널이 판금 이력이 있습니다. 신차 금액은 삼천팔백사십만 원, 추가 옵션은 multilink, 제이비엘 사운드, surround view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동급 매물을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저렴한 가격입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엔진룸의 모습입니다. 지금 엔진룸 청소까지 다 마쳐져 있고요. 현재 이 차량은 이 점 영 디젤 차량입니다. 그래서 소음이 조금 발생되기는 합니다. 하지만 컨디션은 굉장히 좋으니까요. 저와 함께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시죠. 지금 본닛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본닛은요, 광택 작업이 마무리가 되어서 깔끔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광이 번쩍번쩍 하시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쪽엔 부페인트로 덧칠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앞쪽에도 이쪽에도 부페인트 자국이 조금 있고요. 이쪽에도 부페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스톤 칩이 조금 큼지막해 보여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 거고요. 멀리서 보면 그리 티는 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흠집 백 퍼센트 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부페인트 자국이 있고요. 멀리서 보면은 광이 살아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전면부의 모습입니다. 이 차량은 원밀리언 등급으로 최상위 트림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라지레이터 크롬 몰딩도 굉장히 멋지게 연출되고 있고요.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깔끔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 번호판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사항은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센서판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전방 감지기 되어 있습니다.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로 되어 있고요. 상시등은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안개등은 할로겐 등으로 되어 있고요. 반대쪽도 안 나온 곳 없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사선에서 보는 이유는 문콕과 단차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외판에서는 그리 큰 모습은 보이고 있지 않은데요. 흠집 가까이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쪽 앞쪽에 붓페인트로 덧칠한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펜더 부분은 고지사항 없고요. 깨끗합니다. 원밀리언 레터링도 박혀져 있는 모습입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링 쪽 부분에 약간의 잔상은 조금 보이고 있지만 휠 스크래치는 아닙니다. 이쪽에 스크래치 조그맣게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앞도에 조그만 스톤 칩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제 모습이 비칠 정도로 광택 작업은 잘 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에는 puddle lamp가 먼저 반겨주고 있고요. 도어 트림에는 사용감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 팔걸이 쪽 브라운 색상과 블랙의 조화가 굉장히 이상적입니다. 또한 추가 옵션인 제이비엘 사운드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주유구 버튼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전 차주님이 브라운 시트를 굉장히 좋아하신 것 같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안에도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사용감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끝쪽 라인에 살짝 주름진 모습만 보이고 있고요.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 기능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밝기 조절 가능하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환하실 수 있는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내리막길 저속 주행 되어 있고요. 차체자세 제어장치, 후측방 감지기, 차선 이탈 방지, 열선 핸들, stop and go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수동식 tilt telescopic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체형을 맞추시려면 레버를 내리시고 상하 조절을 높낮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는 roof rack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약간의 약품이 묻어서 이렇게 하얗게 보이고 있습니다. 광택 작업을 할 때 약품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금 남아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뒷도어 컨디션입니다. 이쪽에도 붓터치 자국이 조그맣게 보이고 있고요. 이쪽 도어 끝에도 약간 붓페인트 자국이 보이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은 정말 티는 나지는 않습니다. 티 안 나시죠, 고객님들? 어, 비대면과 지방에서 계시는 분들이 문의가 많으셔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니까요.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은 스크래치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신품입니다. 교환 안 하셔도 되시겠습니다. 뒷펜더 부분도 깨끗하고요. 지금 정말 잘 빠진 모습이 되어 있고요. 트윈 듀얼 머플러로 일체형으로 이루어진 모습입니다. 리어 램프의 모습입니다. 지금 엘이디 rear 콤비 램프로 되어 있고요. 면발광 자체가 굉장히 잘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스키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고요. 깨끗합니다. 반대쪽 또한 안 나온 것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트렁크 부분은 교환된 이력은 있고요. 뒤쪽 리어 패널이라고 그러죠. 이쪽에 판금 이력이 있습니다. 운행을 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되지는 않습니다. 보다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위쪽에는 폴딩할 수 있는 스위치 레버가 되어 있고요. 이처럼 폴딩이 가능합니다. 넓은 공간이 마련되고 있는데요. 차박, 캠핑, 레저 활동을 하신다면 이 차량 적극 추천해 드리는 매물입니다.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언더 트레이 부분입니다. 어, 각종 도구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매뉴얼 뒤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응급 키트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해당 차량은 SUV 중에서 가장 많은 인기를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런지 몰라도 가격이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만큼 사랑을 받고 있다는 뜻이겠죠. 뒤 텐다 부분 깨끗하고요. 뒤쪽 휠 컨디션입니다. 휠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정말 잘 타신 모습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현재 뒷도어 부분도 고지사항 없고요. 앞도어도 깨끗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스톤 칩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앞쪽 휀다도 고지사항 없이 깨끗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앞쪽 휠 컨디션입니다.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휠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엔진 굉장히 좋고요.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 현재 주행수는 칠만 사천칠백팔십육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슈퍼비전 글라스터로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부터 이어가겠습니다. 사용감 전혀 없고요. 스크래치, 흠집 전혀 없습니다. 컨디션은 굉장히 좋고요. 잘 관리된 차량입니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사용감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찢김, 스크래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볼륨 조작키 모두 음소거 버튼 되어 있고요. 반대쪽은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 주행 모드를 지원합니다. 해당 차량은 아래쪽에도 버튼이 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와 음성인식 기능 되어 있고요. 트립 컴퓨터 조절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드라이브 모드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버튼이 들어오고요. 스포츠, 노멀 세 가지 종류가 되어 있고요. 트립 컴퓨터 버튼은 이쪽에서 누르시면 차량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 보조로 들어가시면 이처럼 굉장히 많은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긴급 제동 시스템도 되어 있고요.
전방 충돌 경보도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보험료 할인도 받으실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옵션이 되어 있는데요. 도어, 라이트, 사운드, 편의, 시기 알림 등 이쪽, 이쪽에서 설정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의 모습입니다. 카드 삽입구는 이쪽 안쪽에 되어 있고요. 에스오에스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블루링크도 가능하고요. 이 차량은 원밀리언 등급으로 옵션이 굉장히 많다는 게 특징입니다. 씨디 삽입구는 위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의 모습입니다. 잘 나오고 있고요. 장갑을 껴서 터치가 안 돼서 제가 장갑을 벗겠습니다. 나침판을 누르시면 이처럼 연출이 되고 있고요. 지금 홈 메뉴를 잠시 들어가겠습니다. 전체 메뉴로 들어가시면 메뉴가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지도, 라디오, 디엠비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아래쪽을 내리시면 블루링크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블루링크에 가입을 하시면 시동도 켤 수 있고요. 차가 어디에 있는지도 확인하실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기기 연결, 블루투스 기능도 이쪽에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안쪽 메뉴는 조금 심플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숙지하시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래쪽에 공조기의 모습이고요. 내비에 관한 단축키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아래쪽을 더 살펴보시면 이쪽은 공조기의 모습인데요. 이쪽에 온도를 높낮이 하실 수 있고요. 듀얼로 조수석도 컨트롤 하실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은은하게 블루톤으로 연출이 되고 있고요. 블라스터 이오나이저 공기청정 기능도 가능합니다. 아래쪽에는 지금 십이 볼트 아울렛에는요, 어, 유에스비로 다 꽂으셨네요. 이쪽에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 억스 단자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폰 프로젝션 지원이 되니까요. 어, 티맵을 보시고 싶으시면 핸드폰과 연결하셔서 보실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원밀리언 등급에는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모두 구비되었다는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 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이 되어 있고요. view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컨디션은 굉장히 양호합니다. 실내에도 스크래치 없고요. 깨끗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코일 매트로 연출을 하셨고요. 전반적인 모습은 깨끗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후진 영상입니다. 추가 옵션인 surround view를 채택을 해서 삼백육십 도 사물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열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현재 선 블라인드 되어 있고요. 햇빛이 눈부시거나 사생활 보호를 하실 땐 이처럼 올리시면 되시겠습니다. 썬팅지에는 기포 올라온 것 없고요. 깨끗합니다. 아래쪽 도어 트림의 모습인데요. 어우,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게 컨디션 유지를 하고 있고요. 핸들 열선은 일 단계, 이 단계로 이루어진 모습이고요. 컨디션은 상당히 좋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입니다. 이 열 시트도 뒷좌석에는 탑승을 거의 안 하신 모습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감 전혀 없고요. 스크래치, 해짐, 까짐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지금 이 점 영 SUV 중에 쾌적한 실내 공간을 마련하는 차량 중 저는 단연컨대 산타페가 제일 우수하다고 봅니다. 지금 legroom에는 닿고 있지 않고요. 헤드룸에도 널찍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recline 기능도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뒷좌석에 탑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박, 캠핑에도 우수하며 패밀리카로도 더욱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밖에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좀 드시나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보험 이력, 내 차 피해 두 건, 타차 피해 한 건 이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 기록부 상에는요, 트렁크 교환과 리어 패널 판금 이력이 있습니다. 또한 보험 이력이 있다고 해서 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보험 이력이 없다고 해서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그냥 참고용일 뿐이지 사고 여부를 판가름지는 지표로 활용하시면 잘못된 생각이십니다. 이 차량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요, 가격 부분이 가장 우수합니다. 무사고 기준 천만 원 후반대에서 이천만 원 초반대까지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은 교환 부위로 인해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천육백구십만 원이란 금액은 다른 데 비교해 보셔도 합리적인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원밀리언 등급은 최상위 트림으로 편의장치가 굉장히 우수합니다. 추가 옵션까지 잘 갖춰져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통풍 시트, 차선 이탈 경보장치, surround view 등 풍성한 옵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다양한 활용도입니다. 차박, 캠핑, 레저 활동을 하신다면 더더욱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꼼꼼하게 비교해 보시고 좋은 구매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